푸른 바다가 광활하게 펼쳐진 동해. 이곳 울진 앞바다가 오늘은 파도가 조용합니다. 이런 날은 과연 어떤 낚시를 해야 할지 궁금하네요. 화창한 주말, 해변가에는 벌써 캠핑을 즐기는 가족들이 보입니다. 아빠가 벌써 가자미를 낚아내 제작진에게 자랑을 하는 아이 모습이 너무 즐거워 보입니다. 아, 무언가 낚으셨네요. 궁금해서 가보았습니다. 와, 노래미가 낚여 올라오네요. 이제 경북 동해권에는 본격적으로 낚시 캠핑을 즐기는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첫 해는 감성낚시 한다고 너무 힘들었잖아.
그렇지.
하고 이제 감성낚시도 이제 시즌도 끝났고 이제 파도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제 백에도 낚시를 하고 싶은데 아직 이제 시기는 멀었고, 예, 오늘은 이제 좀 편하게 가자미 낚시.
진짜 너무 힘들고 첫 해.
응,
이 주, 삼 주 동안 촬영하면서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이제 오늘은 배 타고 가는 동안이라 좀 편안하게 앉아서 가자.
응, 그래. 네, 가자미 낚시하고 잡고 이제 끝나고 나서는 이제 시간이 있으면 이제 강어 낚시.
강호 좋지. 근데 이게 본 게임이가 아니면 잠깐 노는 타이밍이가?
응. 잠깐.
잠깐.
본 게임은 아직 안 돼.
언제로 예상하노?
본 게임은 삼 회 때.
자, 그러면 낚시하러 한번 가볼까?
그래, 좋다, 하자.
자, 낚으러 가자.
오늘은 파도가 없고 날씨도 화창해 선상에서 여유있게 가자미 낚시와 광어 루어 낚시를 즐겨보기로 합니다.
자, 동해안 가자미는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어, 뭐 서해나 남해 쪽을 가면은 그 봄 도다리 해가 삼, 사, 오월 이렇게만 잡지만, 동해는 특성상 수온이 차기 때문에 일 년 연중으로 가자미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또한 한 군데 정착하시면은 몇 마리 잡을 수가 없고, 몇 마리를 잡고 나서 입질이 없다 싶으시면 한 번 더 이동을 하신 다음에 낚시를 하시면 더 많은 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경북동해 울진권에는 이렇게 파도가 없을 때에는 일 년 내내 가자미 낚시를 즐길 수 있다니 굉장하네요.
직산항에서 십 분 정도 달리면 포인트에 도착합니다. 오늘 손맛도 보고 맛있는 입맛도 볼 수 있는 가자미 선상낚시 시작해봅니다.
마주보고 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정드는데.
내 이름만 보고 있으면 되잖아. <laughs>
왔어 왔어. 오,
닭이 성대, 성대, 성대 맞거든.
아니거든요. <laughs> 아니거든요. 아니거든요. 묵직하다.
낚시를 시작하자마자 입질이 온 상배씨.
쭉.
첫수는 가자미가 나올지
놀래미.
오,
궁금합니다.
짜잔. 첫수. 어, 사이즈 좋다.
뒤이어 영재씨도 바로 입질이 찾아왔습니다.
성대, 횟대,
아니거든. 가자미 맞거든.
노래미, <laughs> 울어, 볼락. 좋다. 어, 사이즈 좋다, 둘 다. 아, 사이즈 한 뼘 넘는다.
자, 니는 이래 되고, 나는 이래 되고.
자, 요게 동해안 참가자미.
낚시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나오네요.
오늘 집어가 잘 된 편입니다.
그리고 또 수온도 괜찮고 조류가 많이 안 가기 때문에 집어하면 집어하는 대로 이제 계속 이제 물것 같습니다.
주위에 배들도 없고. 자, 첫 수를 걸었으니까 신나게 한 스무 마리?
수마리.
일 인 스무 마리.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일 인 열 마리, 일 인 열 마리 콜?
힘들어. 어.
오케이. 자, 물칸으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낚시는 이제 주낙 낚시고, 이제 이 가자미 낚시가 이제 두, 두 종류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상배처럼 릴을 가지고 할 수도 있고, 이제 저처럼 이제 주낙으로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낙으로 하다 보면 이제 손의 감각이 빠르기 때문에 전 이제 입질 전단력이 좀, 좀 빠르고, 이제 저 릴 같은 경우는 이제 올릴 때는 편합니다. 솔직히 이 주낙은 줄 관리하기도 힘들고, 줄이 다 올, 이제 올릴 때는 이제 줄이 이제 바닥에 다 깔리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심은 한 십, 한 삼 미터에서 한 십오 미터 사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이고, 채비 같은 경우는 준어 이제 준어하지만 이제 봉돌을 조로에 따라서 이제 삼십 호부터 오십 호, 조금 더 이제 조로가 빠를 때는 이제 세게 쓸 수가 있는데, 조로가 이제 빠르다 보면 집어 역할이 조금 떨어집니다.
먹고
어,
내 지렁이.
니 내 쓰라고 준 거야, 얘는.
와.
야, 난 그런 줄 알고 좋다고 내 꼽았더만은.
아, 예, 예, 예. 많이 잡고 있어.
야, 정말 그러기가 진짜.
아, <laughs> 정말. 순간 뭐가 없어져서 놀랬어.
어, 기가 도망간 줄 알았나.
어. 지금 저희가 직산항에서 배를 타고 지금 이 앞에 보시면 저희 숙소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자고 같이 회원들하고 함께 방송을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 선상 도다리 낚시, 가자미 낚시를 나왔는데요. 지금 보면은 바다가 너무 조용하고 좋습니다. 일단 이런 상황이 가족 생활 낚시하기에는 최고의 상황 같고요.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쪽에 낚시를 하러 오시겠지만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지금 법 시행령이 바뀌어서 문치 가자미 같은 경우는 십오 센티미터, 참 가자미 같은 경우는 십이 센티미터, 이 기존의 이 체장이 지금은 현재는 이십 센티미터로 모든 가자미 종류, 도다리 종류가 법 시행령이 바뀌었습니다. 이걸 꼭 지켜주시고 작은 사이즈를 잡으시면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자원을 위해서 방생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맞다. 우. 오. 가자미 같은데 <laughs> 이게 뽕돌이 무겁다 보니까 사이즈가 작아도 크게 느껴집니다. 아, 아가야입니다. <laughs> 너무 작다. 자, 이런 사이즈를 잡으실 경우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바로 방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너무 이쁘다.
작은 사이즈의 대상어를 바로 방생하는 상배씨.
자, 방생.
멋집니다.
아, 입질이 너무 얕다 진짜. 입질도 얕고 시야는 아까보다 조금 나은 것 같은데.
아, 방생 사이즈 같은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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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맞는데, <laughs> 맞는데.
아니다니까. 아까보다 좀 낫다.
보자, 보자. 어, 비슷하네.
에이, 비슷하다.
손바닥 조금 넘어가니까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나오겠다.
아까보다 <clears throat> 아까하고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사이즈인데 입질이 가면 갈수록 더 이제 얕게 들어와갖고.
고패집 좀 많이 좀 해.
내가 지금 두 배로 떠드리고 있거든.
그래, 그래야지 내가 잡지.
아버님이 낚시 사업을 하셨나요?
아닙니다. 아버지는 어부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제 아버지 따라서 이제 배도 따라다니고, 이제 낚시는 이제 그냥 간단하게 이제 외줄 낚시나 이제 열기 낚시 이제 이런 쪽만 했지, 뭐 찌낚시 이런 거는 아직 이제 아버지하고 어릴 때는 안 해봤습니다.
상배 씨 회 뜨는 솜씨가 능숙하던데요.
부모님께서 어릴 때부터 식당을 좀 오래 하셨습니다. 한 어머니께서 한 이십 년을 하셨기 때문에 학교 끝나면 늘 설거지나 그릇 치우는 걸 도우다 보니까 이제 옆에서 보는 게 도둑질이라고 그걸 오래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습니다. 아, 횟집 하셨어요? 예, 횟집하고 한식집하고 하셨는데 그걸 이제 어릴 때보다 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손이 가고 <laughs> 배우게 되더라고요. 맞다. 아따 힘들다. 이거
성대. 맞죠? 성대. 트는 거, 아, 트는 거보다는 성대다.
장난치나. 방생. 그냥 방생. <laughs> 방생.
그 배 힘세 보니까 아까보다 더 작은 것 같네.
방생. 와, 너무한데 이거 갑자기 입질도.
아니다, 방생 아니다.
아이가.
조금 매놨다.
오, 형거보다 낫네.
아이, 그래서 그거다.
맞잖아. 봐, 사이즈 보면 맞잖아.
아니다.
몇 센치 크다. <laughs> 내가 이겼다.
본래 놓친 고기가 크게 보이고, 어, 남 고기보다 내 고기가 더 크게 보이는 거야.
<laughs> 아, 꺼내서 제까.
됐다. 그냥 연놔라.
이쁘다. <laughs> 오늘 반찬. <laughs> 우리 아버지 배 들어올 때 꼭 저러더래. 비트 빠른 거 있잖아, 뽕짝뽕짝.
너무는 그만.
어릴 때 선장이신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외줄 낚시를 배워 영재 씨는 이 방법이 더
없다.
왔다.
편하다고 합니다.
이거 영지씨.
자, 바닥을 이제 오십 봉돌로 바닥을 툭툭 짓다가 이제 살짝 들었을 때, 그때 이제 입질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데, 오전보다 아침에 우리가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 이제 수온이 조금 이제 더 올라가다 보니까 입질이 이제 많이 얕습니다. 얕다 보니까 빠지는 경우도 많고,
손바닥. 방생은 아니죠?
방생 사이즈는 조금 이제 넘습니다.
색깔이 이쁘네요.
씨알이 이제 다양하게 나옵니다. 이거보다 자, 자, 아까 이제 방생했던 사이즈도 나오고, 이제 삼십 가까이, 삼십 넘는 것도 이제 나오지만, 이제 입질이 이제 얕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경을 조금 더 이제 써야 되고 집중을 더 해야 됩니다.
어? 오씨, 놀래라.
왔다.
턴다, 턴다.
성대다, 성대.
내가 턴다고.
아니다. 어딨노?
안 보인다. <laughs> 어딨노 하지 마라.
야, 야, 어디, 어디 갔노?
<laughs> 줄이 올라와야지. 성, 오, 사이즈
야, 어딨노?
우와, 이번엔 사이즈 좋은 가자미네요.
좋다.
지금 오늘까지 잡은 중에서는 제일 시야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라.
이제 저 계속 성대가 올라왔는데 성대 이제 입질 받았을 때는 성대인 줄 알았는데 이제 올리다 보니까 성대가 아니고 이제 가자미 올라.
더 큰 거 잡아줄게.
한 포인트에서 연달아 낚아낸 후 입질이 없으면 바로 포인트를 옮겨줘야 다시 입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야, 어장 출발하, 어장 출. 빨리야.
옷 벗었다, 더 벗어.
참으면 되지.
아, 본인은 얇은 거 망사 입고
내 안에 긴팔 입었거든. 나도 덥다.
깨끗하네.
이제 가자미는 이제 하시다가 이제 안 나오면 자리를 포인트를 계속 옮겨야 됩니다. 옮기다 보면 이제 가자미가 이제 집어대면 이제 나오는 데는 여 이제 마리수로 나오, 나오지만 안 나오는 자리는 포인트는 계속 안 나옵니다. 그래서 금방도 이제 포인트 옮기자 바로 입질 받아서 한 마리 올렸습니다. 왔다.
딱.
오, 시야 좋다.
오,
성대.
두 사람 아웅다웅 하면서도 서로 응원해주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우와, 뭐고. 오, 오, 손맛 좋다. 오, 아니야, 안 찬다, 안 찬다, 안 찬다.
성대 아니면 시야 좋은 가자미.
쌍거릴 수도 있다.
어.
오, 이거야. 에이. <laughs> 힘을 왜 이리 쓰노? <laughs> 자,
돈지.
도다리가
아, 오늘 잡은 중에 시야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내가 더 큰 거 잡을게.
한 마리 잡아줘, 더 큰 거.
싫어. <laughs> 우리 감독님 식사용 하나만 하고 있어.
아, 사이즈 좋네요.
나중에 저녁에 해 떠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왔어. 오, 오, 오늘 가자미 힘쓴다. <laughs> 오, 오, 포인트 옮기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네.
응.
<laughs> 와, 입질 안 나가 애먹었더니.
그냥 자주 옮겨야 돼, 가자미는.
옳지, 좋다.
그냥 부지런해야지 고기를 많이 잡는 거야.
자, 이게 바로 동해 가자미 낚시의 묘미. <laughs> 손맛, 나중에는 입맛까지.
입맛.
왔다. 아, 좀 봐봐라, 좀.
내가 집어해 주잖아.
참, 내가 지금 더 많이 열심히 했거든. 더 많이 했거든.
동해권 선상 가자미 낚시는 봉돌을 물속에 내린 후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하며 부유물을 일으키면 가자미나 도다리가 경계심을 풀고 먹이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왔어.
아,
오, 오, 달달달 털고. 가자미가 나와야 되는데 성대가 나오냐. 어우, 이구야. 가자미다. 슈아, 사이즈 좋다. 아, 힘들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면 해안가에는 피서를 즐기는 사람이 많아지겠네요. 또 낚시도 여름철 즐거운 스포츠와 힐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전에 가자미 낚시에 이어서 지금은 광어 낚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서해권 광어 낚시하고 다르게 동해권은 캐스팅을 해서 jerking을 주면서 액션을 주면서 광어를 유인을 해서 자, 잡는 기법이 있고요. 지금 다운 샷 같은 경우도 서해는 그냥 발 밑에 내려가지고 고패질을 하면서 광어 낚시를 하지만 동해는 모든 게 좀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투처럼 캐스팅을 하신 후에 다운 샷도 마찬가지로 액션을 주시면서 광어의 입질을 받아가지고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바람도 없고 이제 조류도, 속조류도 많이 없습니다. 없다 보니까 이제 좀 가-, 채비가 가벼운 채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십사 그램 저 지게들을 쓰고, 있-, 쓰고 있습니다. 이제 조류가 이제 있을 때는 이제 조금 이제 무겁게 이십팔 그램까지 사용해도 되고, 이제 조류가 있을 때는 액션을 좀 작게, 조류가 없을 때는 액션을 좀 크게 크게 이제 해주면서 이제 입질을, 입질층을 이제 찾으면 됩니다.
오후에는 바로 옆 광어 포인트에서 루어 낚시를 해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변에서 가까운데 광어가 나오나요?
거의 다 이 앞부분 쪽이 백사장 모래 쪽이 모래가 많이 유입이 되어 있어서 광어가 서식하기가 참 좋은 환경입니다. 그리고 또 멸치하고 까나리가 해안가로 계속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큰 광어도 작은 광어도 같이 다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관광도 할 겸 낚시도 할 겸 두 가지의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곳이 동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달 이제 말부터 다음 달 이제 사이에는 이제 아무래도 광어들이 산란하기 위해서 이제 수심이 얕은 쪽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워킹에서는 이제 광어 잡기 힘들지만 조금 이제 오월 말 유월부터는 이제 워킹에 이제 갯바위나 방파제 그런 데서 이제 광어 손맛을 볼 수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야, 내 쌍권총이다. 빨리 오나. 내 쌍권총 있잖아. 야, 입질이라도 빨리 오나.
야,
가세요, 가세요. 아, 딱 한다. 입질이 그 바닥층에서 물었습니다. 이제 jerking을 하고 이제 스테이 하면서 이제 잘 내려가, 폴링하면 내려가면서 이제 퍽 하는 입질을 받았는데, 어, 좀 전에 동생이 뒤에서 이제 큰 걸 한 마리 이제 걸었고, 그 다음에 연타로 이제 잡았는데, 지금 바닥층에 이제 며칠 전만 해도 까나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멸치가 들어왔습니다.
왔다.
오늘은
오자다, 오자.
이제 멸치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색깔을 이제 조금 이제 빨간색이나 녹색 계열에서 바꿔가지고 이제 검은색으로. 어, 들어가면 안 돼.
우와, 진짜 사이즈 좋은 광어가 올라오네요.
자, 지금 채비는 이제 지그헤드 이제 이십일 그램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며칠 전만 해도 까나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멸치가 들어와가지고 은색에서 이제 검은색을 바꾸면서 이제 입질 받았는데, 이제 수온이 좋아서 이제 상층에서 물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제 반대로 이제 바닥에서 이제 입질 받았습니다.
오십 센티미터가 넘겠는데요?
오 자 초중반 정도 나오겠습니다.
다른 클럽 회원도 광어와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안가에서 큰 사이즈의 광어가 낚인다는 게 놀랍기만 합니다. 칠, 팔월에는 해변에서 원투 낚시에도 광어가 나온다니 캠핑 낚시 꼭 해보고 싶네요.
야, 이것도 돌에 펴졌네.
성대 안에 광어가 있다. 지금 광어는 지금 오월달 초부터 시즌이 시작이 되었고요. 동해 같은 경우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초반 시즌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골고루 작은 것부터 대물급, 미터급까지 골고루 분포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Are you ready?
무겁네.
잠시만요.
너무 조용한데? 오우.
광어요?
네, 광어 같습니다. 근데 사이즈를 가늠이 안 되네. 사는 게 이 아저씨가 진짜 광어 아닙니다. <laughs> 이게 뭐고 죽을래?
이게 먹고!
<laughs> 광어라며. 오늘 오전에는 가자미 낚시를 하고 오후에는 광어 낚시를 했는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사십 이상에서 지금 육십 이상 칠자 가까이 되는 것까지 마리수는 좀 뽑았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입질을 받고 올리지를 못해서 좀 아쉬운 감은 있지만 다양한 어종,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사이즈의 광어를 낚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만족을 하고 다음번에 다시 한번 광어를 도전을 해가 캠핑을 하든 아니면 가족과 모임을 하든 좋은 방향으로 한번 다시 더 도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놀랬다 내가.
나 이거 찍은지도 몰랐어.
누구야?
<laughs> 영재.
아니 지는 대로 했긴 했어요. 했는데 설마 저 얘기는 들었는데.
나는 카메라 들어가는 것도 못 보고 형수 보고 놀래겠다. 우리도 저거를 카메라가 들어오는 줄 몰랐어. 근데 어느 순간에 감독님이 그걸 다 찍어놓은 거야.
제일 먼저
예, 이래 딱 나오고 얘기하네.
낚시를 끝내고 지인들과 함께 드디어 첫 방송을 보는 상배 씨와 영재 씨입니다.
<laughs>
앞으로 더 재미있고 멋있는 해안선 칠 번 국도를 따라 달리는 길, 즐거운 낚시 이야기 많이 부탁드려요.